여우수아 19장 둘째로 심모온곧 시모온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에세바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벳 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 르바옷과 사로헤니니 열세성을 비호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 바알라, 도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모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뻬셋을 만나 용느와 마피네를 만나고 사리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엣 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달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렐과 시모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구슬롯과 순햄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멕과 엔간님과 엔핫다다와 벳바세스며 그 경계는 다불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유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사리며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 림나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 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베데믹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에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벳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자손을 위하여 납달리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갭과 얌네를 지나 라꿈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한맛과 라갓과 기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밉다렐과 호렘과 베 나낫과 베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자손의 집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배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핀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훅과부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할곤과 라곤과 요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우수에게 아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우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테라를 주며 여우수아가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루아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20장 여호와께서 여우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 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의 도피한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이 귀에 자기의 사하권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리아 르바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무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장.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 살과 눈네아들 여우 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실로에서 그들에게 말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앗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지파와 시몬지파와 베냐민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 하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지파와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업을 받았으며 게르손자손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지파와 납달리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업을 받았더라. 무라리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우벤 지파와 갓지파와 스볼런 지파 중에서 열두 성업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몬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앗 가족에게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나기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리아 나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림나와 그 목초지와 야딜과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유다와 그 목초지와 벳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두 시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보온과 그 목초지와 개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독과 목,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 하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그 하자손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토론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부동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한악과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을 위해 한 성읍들은 모두 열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골란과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한못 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무라리자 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용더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딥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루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대목과 그 목초지와 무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내 성읍이요. 갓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랏 라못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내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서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